우리 행복해질 권리 류미나, Whipping Boy. 중세시대 영국에서는 왕자가 못하면 대신 매맞는 소년이 있었대. 나중에 왕이 될 귀한 왕자를 때리는 것을 신성 모독이라고 생각해서 그 대안으로 왕자 대신 매를 맞는 whipping boy를 둔 거지. 그 시대의 왕자들은 자기 대신 매를 맞는 소년 whipping boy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? 난 왕자니까 누군가 대신 맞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생각했을까? 또 아무런 잘못이 없지만 왕자를 대신해 매를 맞아야 했던 소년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? 억울하고 화나고 고통스럽진 않았을지, 아니면 맞음으로 인해 가족들에게 보탬이 되어 자부심을 가졌을까? 둘 다 먹먹하기는 마찬가지네. 그건 고마운 일이긴 하지만 언젠가 갚아야 할 빚이겠지. 나의 고통을 누군가 대신 받아야 한다는 것처럼 불공평한 일은 없을 거야. 오, 이런 게 정말 있었군요. 왕이 될 귀한 왕자를 때리는 것이 신성 모독이라고 생각해서 왕자가 못하면 대신 매를 맞는 소년이 있었다. 마음이 아팠을 것 같아요. 나 대신 매를 맞는다니. 또 내가 왕자 대신 매를 맞는 사람이었다고 생각하면 그것 역시도 마음이 좋지 않습니다. 똑같은 그저 어린 소년이었으니까요. 내가 힘들지만 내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. 내가 어려움을 겪지만 나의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는 거. 그거 내 삶의 주인으로 살아가는 거잖아요. 어렵기도 하고 고민되는 하루였지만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 수 있다는 이 기가 막힌 축복을 감사해야겠습니다.
내일은 더 괜찮을 거예요. 잘 자요. 허니.